오늘 소개할 공간은 마지모우입니다. 제가 방문했던 건 8월이라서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래서 그런지 아랫부분에 마감이 안 된 부분이 조금 아쉽더라고요. 게다가 입구가 주차장을 통해서 가는 거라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. 심지어 주차도 발렛을 했다는, 돈을 내고 말이죠. 카페인데. 여튼 여기는 가구를 제작하는 곳도 있어서 이 가구가 조금 눈에 띄었어요. 약간 편육 같은. <laughs> 네, 이렇게 공방도 있고요. 보면 CNC 기계까지. 그래서 실제로 만든 가구들도 보입니다. 생각보다 자리가 많은데 왜 나는 대기를 10분이나 했는지 이해할 순 없지만. 마지모우라는 곳은 이야기로 채워지는 작은 마을이라고 이렇게 건물과 건물 사이에 마음과 사람들의 발길이 오가는 길들이 있다고 합니다. 이 공간을 개인적으로 조금 좋아해서 담아보았고요. 여기 이렇게 넓은 대지가 있더라고요. 아무것도 없어서 횡. 그치만 여기에서 이렇게 건물의 모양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. 귀엽죠? 여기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. 진짜 약간 모로코 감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런 포인트에서 나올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렇게 열린 창문들의 느낌이 너무 좋았습니다. 아, 갑자기 저 냄새나는 모자이크 등장했죠. 저 담장이 너무 좋았어요. 약간 너무 폐쇄적이지도 않고 공간의 바깥 이제 외부랑 또 연결되는 느낌도 주고요. 아, 저 모자이크 움직이는 거 봤어요? 진짜 최악입니다. 이제 카페 내부를 보면 아까 로비에서 봤던 벤치가 테이블 형태로 약간 통일이 되어 있었던 점이 조금 재밌었고요. 그리고 전반적으로 인테리어의 이제 마감재들을 다 통일시켜줬어요. 테이블, 조명, 그 저 위에 있는 샹들리에까지요. 이런 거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습니다. 깔끔했고. 아, 이 벽 마감 너무 느낌 좋았어요. 저 화분이랑도 어울리고 저 필름이랑도 어울리고. 스타코 기법인가? 아닌가? 여튼 저 밖으로 나가려고 이 비상문을 통했습니다. 자동문 절대 아니고요. 저의 남동생이 열어준 겁니다. <laughs> 와, 사람들이 왜 여길 모르지? 너무 안타까울 정도로 저는 너무 좋았어요. 심지어 제가 간 날이 약간 구름 낀 날이라서 딱 여기에 앉아서 커피 한잔하기 너무 좋은, 이렇게 또 올라가면 또 다른 이제 테이블까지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너무 괜찮지 않나요? 약간 식재된 것들도 다 통일이 되어 있어요. 하늘하늘한 요소에 약간의 포인트 컬러, 붉은 계열로.
유일하게 말할 수 있는 꽃은 버들마편초가 있다는 점. 또 새로운 길이 있길래 또 가봤죠. 아니 근데 여기서 작업을 하고 있어가지고 가도 되나 했는데 그냥 가봤습니다. 뭐 어떡해, 안 되면 얘기하시겠지. 짜잔. 너무 멋있었어요. 되게 남의 마당에 몰래 들어온 느낌? 아 진짜 이 공간 보면서 여기 진짜 그리고 싶었는데 눈으로 담았습니다. 아 이거 진짜 구도 똥, 완전 똥. 제가 사진도 못 찍고 영상을 잘 못 담아요. 아 이렇게 위에 천정에서 나오는 빛과 저렇게 가로로 가로지르는 저 보의 느낌을 너무 살려보고 싶었는데 네, 저의 최선이었습니다. 이런 느낌 아시겠나요? <laughs> 또 다른 비상문으로 나갔더니 이번엔 이렇게 아까랑 다르게 되게 관목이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아, 여기는 전체적으로 공간에 비상문이 있다면 꼭 가보세요. 되게 히든 스페이스가 많습니다. 데이트하기 너무 좋은. 단둘이 얘기하고 싶다? 마지모의 비상구로 나가세요. 그러면 엄청난 공간이 또 펼쳐집니다. 나름 view도 되게 괜찮아요. 조금만 시선 내리면 이렇게 멋진 화로 view도 볼 수 있습니다. 아, 쟤는 제 남동생이에요. 인테리어 너무 멋있었어요. 약간 웰리스와 그로밋에 나오는 달치즈, 이게 건물로 형상화되면 이런 느낌 아닌가? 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그리고 되게 잡지에서 나올 것 같은, 핀터레스트에 나올 것 같은 그런 요소들 너무 많았어요. 저 벽에 아치하며 이 창문과 이 쿠션의 느낌, 완전 핀터 재질, 화분까지도요. 너무 멋있었습니다. 진짜 신경 많이 쓴 게 느껴지는 마지모였습니다. 예예, 코너 속의 코너 그림 일기입니다. <laughs> 눈으로만 보기 아까워서 그려보려고요. 이 공간인데 도전해봅니다. 먼저 그릴 사이즈를 정해주고 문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그려봅니다. 마지모는 전반적으로 이 공간, 이 사진 한 장으로 다 설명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들었어요. 되게 이 공간에서 사용했던 그 텍스처가 다 이 사진에 들어있거든요. 저 나무, 특히 저 색감, 나무의 색감, 그리고 외관과 내관의 텍스처가 동일한 마감이었거든요. 그게 스타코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약간 그 기법적인 면에서 그 울퉁불퉁한 재질, 그리고 식재에서의 그 하늘하늘한 요소, 이 세 가지가 저는 마지모의 이제 딱 어떻게 그 공간의 특징을 표현할 수 있는 요소들이 아닌가. 그리고 그게 이 그림에 다 담겨져 있지 않은가 라는 생각을 해서 그려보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제가 그림을 그릴 때 볼펜을 주로 많이 쓰는데 이런 텍스처라던가 이렇게 특유의 하늘하늘한 감성을 또 샤프로 내면 느낌이 다르거든요. 이제 연필이랑 샤프의 그 특유 느낌이 있어서 이번에는 좀 오랜만에 샤프로 그려보았습니다. 저렇게 자갈도 표현을 해주고요. 약간 자갈 느낌이랑 벽의 느낌이랑 되게 유사했어요. 되게 저 벽 마감 전 너무 좋았습니다. 문도 하나하나 그려줍니다. 계속 보다 보니까 보게 되긴 하네요. 신기하네. 아무 생각 없이 그렸는데. <laughs> 이제 배경을 그려주는데, 연필만이 할 수 있는 거. 저렇게 뭉개기. 볼펜으로 절대 못하거든요. 나만 못하나? 다들 하나? 모르겠네. <laughs> 라인까지 정리해주고 마지막 좀 있어 보이게 사인까지 버무려주면 아직 아니네. 지금처럼. 예. 짜잔. 완성이지요. 마음에 듭니다. 뭔가 아쉬워서 또 그려보려고요. 이번에는 건물 외관. 그쵸. 이렇게 약간 진짜 이 형태적인 부분이 이 모로코 감성을 되게 살려주는 것 같아가지고 그려보려 합니다. 여러분, 마지모에 가면 내부도 너무 멋있긴 한데 꼭, 꼭 비상문으로 나가보세요. 진짜 너무 추천. 되게 힘을 많이 줬어요. 약간 되게 섬세하게 신경 쓴 공간인 것 같아요. 그걸 사람들이 많이 모른다는 게 조금 안타까웠던. 그러니까 저같이 호기심 많은 사람들은 다 열어보거든요. 물론 열면 안 되는 곳은 안 열죠. 근데 뭔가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하면 한번 열어보세요. 안 되면 관계자분이 말씀하시겠죠. 거기 나가시면 안 돼요. 이렇게. 잘못된 건가? 근데 이 공간에서는 나가봐라. 너무 좋다. 진짜 너무 좋다. 이번에 뭉개기는 약간 샤프로 부족해서 사비 연필을 꺼내봤습니다. 확실히 이게 <laughs> 강도가 다르죠. 사비랑 또 이게. 근데 사실 개인적으로 여기 그린 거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. 뭔가, 제가 원하는 느낌이 좀 안 날달까? 어쩔 수 없죠. 전 최선을 다했으니까. 완성. 여기까지 제가 마지모를 그림으로 담아보았습니다.
그럼 바이!